안녕하세요, CNBLUE입니다.
CNBLUE입니다.
네, 새 앨범 WANTED로 저희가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컴백 토크쇼에 함께 해주시는 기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코로나 여파로 부득이하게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한데 기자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희가 약 11개월 만에 신곡을 발매하게 됐어요. 그동안
네.
그렇죠.
멤버들 어떻게 지냈었어요?
네, 저는 드라마 오주인님과 아직 낯설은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 최근에는 유튜브 개설하면서 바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네, 저도 썸머가이즈라는 드라마랑 이제 곧 촬영을 시작할 별똥별이라는 드라마를 준비하고 있고요. 용화 씨는 부동산.
네네네. 저도 KBS 대박부동산이라는 작품을 끝내고 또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서 앨범을 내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이번에 WANTED에 대한 좀 자켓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까 하는데 저희가 좀 네.
네, 그렇죠. 일단 미니 9집이고요. 저희 CNBLUE가 이번 앨범은 좀 특별히 conceptual하게 재킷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뭐 기자님들도 아마 컨셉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아마 주실 거로 예상이 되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뭐 자켓이나 뮤직비디오를 찍었을 때 뭔가 좀 약간 갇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엔 좀 conceptual하게 뭔가 좀 확 바꿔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민혁 씨는 어떠셨어요?
네. 저희가 이 노래 듣고 많은 이야기 나눴죠. 저희가 정말 많은 이야기 나눴고 이 휘파람 소리에 좀 주제를 담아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약간 서부 영화 분위기 나게 말 타고, 네, 약간 그런 느낌?
그렇죠. 뭔가 좀 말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네, 나서 저희가 또 영화 놈놈놈 이야기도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한번 분위기 내보면 어떨까 이렇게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네.
오늘 여기 장소도 약간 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제 옆에 저 가짜 선인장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네, 왠지 텍사스에 온 것 같은 분위기인데.
<laughs>
<laughs>
네.
네. 어쨌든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혹시 용화 씨가 생각하기에 이번 컨셉에 가장 좀 뭔가 잘 어울렸던 멤버는 있나요?
잘 어울렸던 멤버요. 저는 뭐 민혁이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민혁이가 뭔가 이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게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러면 저희가 <laughs> 그러면은 저희 앨범 정말 잘 만들어졌잖아요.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기자님들께 들려드리면서 간단하게 또 소개로 해드리고 그런 시간을 준비했으니까 첫 번째 트랙 타이틀곡 싹둑부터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지금까지 싹둑이었습니다.
와,
네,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제목부터 싹둑 되게 신선한 느낌이잖아요.
네.
네, 싹둑이라는 노래가 있었나 싶네요.
네.
진짜 처음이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제가 이제 이 노래를 쓰게 될 때도 그냥 차 타고 지나가다가 그 미용실에 보고
네, 처음.
<laughs> 아, 미용실을 보고 싹둑을.
<laughs> 싹둑에 좀 영감을 받아서 메모를 해뒀어요. 메모를 해뒀다가 아, 이걸 써야겠다 생각을 하다가 이제 노래를 쓰게 되면서 아, 싹둑을 이용해서 쓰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썼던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곡은 디스코 리듬에 굉장히 약간 그런 사운드로 곡을 약간 드럼이랑 베이스가 되게 좀 신나게 곡을 이끌어가는, 네, 그래서 뭐 또 피아노 사운드도 되게 좋고, 그러니까 저희는 엄청 너무 만족했던 것 같아요.
네, 리드미컬하게 또 이끌어가죠. 네.
이 곡이 완성이 됐었을 때.
네, 저는 그냥 일단 신경 쓴 부분은 일단 떼창할 부분이 있다는 거.
아, 그렇죠.
그게 라이브를 하게 되면 굉장히 좀 흥이 나는 곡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썼어요.
네.
네.
네, 얼른 또 이제 코로나 이게 좀 끝나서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공연을 빨리 하고 싶은 또 네, 그런 열망도 담겨 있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 정신이가 이번에 랩을 하잖아요.
네네, 랩을 <laughs> 하게 됐죠. 네.
네.
어땠어요? 처음 들으셨을 때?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이거다 싶었어요.
네, 네.
맨 처음에 이 싹둑을 들었을 때, 오! 형 이거다. 형 이거야. 약간 이렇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오잖아요, 저희들은.
네.
네. 저는 확실히 이 인트로에서부터 그 휘파람에 정말 그냥 꽂혔어요. 꽂혔는데 이제 노래 듣다 보니 또 만들다 보니 이 라라라라 다 함께 부를 수 있는 그 구간의 멜로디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휘파람 소리를 또 심지어 직접 녹음을 하신 거잖아요.
네네. 제가 힙합은 또 잘 불러가지고
뭐, 네, 휘파람 장인으로.
네, 그래서 좀 담아봤습니다.
네. 네, 너무 좋았어요.
그 녹음할 때 직접 옆에 있었는데 진짜 잘하더라고요.
아, 거의 학교
거의 한 큐에 끝났습니다. 한 큐에.
너무 신기해요.
끝났죠.
어떻게 이 휘파람으로 저는 음을 못 내거든요. 네, 신기해. 이게 끝이에요, 저는.
진짜요?
네. 와, 진짜 드럼 치길 잘했네요. <laughs> 다음 트랙 넘어가 볼까요?
다음 트랙 들어볼까요?
네.
99%.
아, 이 노래도 전 너무 신나고 라이브 때 너무 기대돼요.
와.
민혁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저는 이제 용화 형이랑 같이 이제 가사를 이제 써보라고 해서 저도 도전을 많이 했었었는데 이 주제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결국에는 99% 사회를 살아가면서 남을 위해서 살다가 1%를 나를 위해 채우겠다 이런 자신감을 채워주는 이런 노래인데 가사에서 주는 이런 긍정적인 말과 멜로디가 쾌활하잖아요. 그런 것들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뭔가 저는 드라이브 할 때 이 노래 듣는 것도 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뭔가 좀 신나고 싶을 때? 네.
맞아요. 그리고 이 노래 같은 경우도 약간 그 라이브 때 하면은 진짜 신나는 떼창 부분도 있고 해서 이제 곧 진짜 공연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좀 더 이런 부분, 이런 요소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은 또 정신이가 만든 노래잖아요. 네.
네, 3번 트랙 Hold Me Back 듣겠습니다.
들기 전에 내 손 잡아줄래? Before I dive into you.
정신이가 소개하죠.
네, 제가 작사 작곡을 한 Hold Me Back인데요. 일단 이 곡은 저는 약간 시작은 설레는 노래를 만들고 싶다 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사실은 이 노래를 데모 이제 맨 처음 썼었을 땐 약간 R&B 느낌의 그런 미디엄 템포 곡으로 약간 생각을 했었는데, 뭐 결국에는 이제 가사가 들어오고 편곡이 약간 R&B 쪽보다는 어쿠스틱으로 조금 가보는 게 어떻겠냐, 또 용화 형이 또 편곡을 한번 제시를 해줘가지고 또 약간 어쿠스틱한 느낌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저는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처음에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처음에는 아, 씨엔블루 노래 어울릴까?
네네.
정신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뭐 그 전에 몇 번 이렇게 한번 <laughs> 네, 네, 아닌 것 같다.
네, 네. <laughs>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네, 그쵸.
<laughs> 그랬었는데,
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저도
네, 근데 용화 형이랑 작업을 하면서 어쿠스틱하게 가고 약간 예전 우리 사랑빛 느낌으로 이렇게 곡이 편곡이 되다 보니까
정신이가 약간 이런 풍을 좋아하나 봐요. 그 예전에 그 마니또 이런 것도 약간 이런 풍을 좀 즐겨 쓰는 이유가 뭐예요?
많이 또요. 즐겨 쓰는 이유라기보다 일단 그 약간 가사도 살짝 어떻게 보면 오글거리잖아요. 근데 형 그 용화 씨 목소리가 약간 또 오글거리는 가사를 또 되게 잘 커버를 해주는 목소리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감미로워요, 감미로워.
그렇기도 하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작년부터 이제 좀 답답하고 좀 약간 뭐 기분도 울적해질 때가 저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래를 쓸 때 들었을 때 기분 좋고 설레는 노래를 만들고 싶다가 사실 1번이었거든요. 근데 잘 표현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이제 팬분들이나 이제 들어주시는 분들이 이 노래를 듣고 되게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또 다음 트랙 엉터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난 빈털터리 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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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마저 없다면 난 아무것도 아닌.
아, 이
아, 신난다.
좋은 것 같아요.
셔플 리듬, 또 저희 전문 분야인데.
저희 그 셔플 리듬을 한창 많이 했었잖아요.
<laughs>
데뷔 초창기에 진짜 많이 했던
맞아요.
저 뭐 아직 사랑한다 뭐 등등등 많잖아요.
리듬인데 그죠?
러브.
타이틀곡도 타이틀곡이 거의 다 셔플이었어요.
그렇죠. 예.
맞아. 그래서 이런 풍의 음악을 안 한 지가 꽤 된 것 같아서 좀 하면은 되게 또 신선한 느낌이 들 것 같다.
네, 이 노래가 신곡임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저희가 CNBLUE 앨범에 있었던 그런 곡의 느낌도 있고 또 요새 느낌도 있고 이게 좀 기분이
했을 법한.
저는 이 노래에 또 정신 씨 랩이 너무 잘 묻어 나오는
예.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것 같아서.
딱 랩 전에서 끊겼어요. 제가 부탁드렸거든요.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좋아요.
<laughs>
저 그 랩 너무 좋아하고 확실히 셔플 리듬을 드러머인 저로서는 이 노래 좋아합니다.
네. 네. 저희 또 되게 즐겨하고 재밌어 하잖아요.
네, 재밌습니다.
네.
네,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마지막 트랙 타임 캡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진짜 진짜 좋아하는 노래예요.
아, 너무 좋아요.
참 들으면은 마음이 푸근해지고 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뭔가 좀 그 이불 속 안에 있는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부근.
맞아, 맞아.
아, 맞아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으로 악기 사운드도 그렇고 용화 형의 목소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따뜻해요. 포근한 느낌이,
이 일정한 리듬이나 이런 것 때문에 더더욱 뭔가 진짜 제목처럼 시간이 좀 멈춰 있는 느낌도 들고 저는 네, 약간 몽롱한 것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몽환적인 느낌도 들고. 네, 네. 네.
근데 이 노래 저는 그냥 이제 계속 무한 반복을 해놓고 이제 해도 별로 거슬리지 않는 그런 음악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엔 좀 그런 음악이 좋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뭔가 이게 와 듣고 나서 막 와 잘 들었다 다음 노래 이런 게 아니라 좀 계속 그냥 뭔가 무한재생해도 그냥 뭐 귀에 신경 쓰이진 않고 그런 느낌?
그냥 뭔가 무한재생의 것 같은.
근데 생각이 진짜 똑같다. 차 안에서 이 노래 계속 듣잖아요. 벌써 끝났어. 한 번 더 듣고 계속 돌렸는데 또 끝났네?
그러니까 계속 듣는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계속 이렇게 들어도 질리지도 않고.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 친구들이 용화 형 목소리 너무 감미롭다고 빠졌어요. 이 노래 듣고.
그 전에는 안 빠졌었나요?
아, 원래도 빠졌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그런 노래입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하라메라고 하죠. 하이라이트 메들리 이렇게 들어보셨는데, 네,
하이라이트 메들리. 네,
네.
어떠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또 기자분들께서 저희한테 또 궁금하신 점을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또 아주 열심히 대답하는 파트가 왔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네.
네.
네, 오늘 MK 스포츠 김나영 기자님, 국제신문 이원 기자님, 코리아 헤럴드 박준희 기자님, 한국일보 EMB 엔터 홍혜민 기자님, 머니투데이 윤상근 기자님 외 많은 기자님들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이번 앨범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씨엔블루의 모습과 음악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활동 각오와 얻고 싶은 성과가 있다면. 저는 아직 보여드릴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저희가 전역을 하고 처음으로 했던 앨범이 과거, 현재, 미래잖아요.
네네.
그래서 발라드 곡을 먼저 시작했다면 이번에는 뭔가 아까 말했지만 곧 콘서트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라이브 때 하면 정말 즐거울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라이브를 좀 의식해서 만든 싹둑입니다.
네.
그래서 팬들과 함께 즐기는 모습이 상상해가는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얻고 싶은 성과는
저는 개인적으로 얻고 싶은 성과는 뭐 물론 뭐 1위도 있을 거고 뭐 등등등 많지만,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어느덧 저희가 이번 앨범 9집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그냥 계속 진행 중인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되게 감사한, 이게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와닿는 거예요.
네.
이렇게 저희가 지금 데뷔가 12년 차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이렇게 10년이 넘게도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으면 되게 감사하다. 또 어제 그러면서 저는 좀 멤버들한테 더 고마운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좀 오그라들지만. 네.
네. 아니요.
민혁 씨는?
오그라드는 거 되게 좋아하나 봐요.
네, 그래서 노래도 오그라든 거 손이 없어요.
<laughs>
네.
<laughs> 저도 멤버들이랑 이렇게 계속 꾸준히 음악 작업하면서 좋은 노래 만들고 오랫동안 하는 게 항상 늘 각오였고, 또 얻고 싶은 성과가 있다면 확실히 이런 노래들 수록곡 포함해서 모든 저희 씨엔블루의 노래들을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하는 게 저의 가장 큰 바람입니다. 네.
네, 진짜 그건 것 같아요. 저도. 네. 다음은 한국일보 EMB 엔터 홍혜민 기자님, MK스포츠 김나영 기자님, 셀럽 미디어 허지영 기자님, K-팝 맵 K 세소코 기자님 질문해 주셨습니다. 이번 앨범에서 컨셉트적 변화에 나선 이유는 뭔가요? 그리고 앨범 컨셉트와 가장 잘 어울렸던 멤버 누군지, 그리고 이유를 꼽아주세요. 저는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까지 뭔가 이런 걸 안 해봤다. 우리끼리 회의할 때도 그랬잖아요. 이런 뭔가 컨셉을 준 앨범을 해본 적 있나? 없었던 것 같다.
그렇죠. 또 보는 또 이제 팬분들이나 이제 앨범이나 이런 걸 봤었을 때 뭔가 좀 볼거리도 조금 더 풍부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예, 그래서 이번을 계기로 좀 이제 좀 조금씩 안 해봤던 거를 해볼까 싶기도 하고.
맞아요.
다음은 뭐 할까요? 다음.
다음은 좀 더 고민해보죠.
<laughs> 다음 뭐하지? 다음 뭐 하죠? 우주복, 우주복.
오!
<laughs>
와, 방금 살짝 우주했다가 하면은 약간 무시하실 것 같아가지고 안 했는데 어떻게 우주라는 말을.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좀 하나둘씩 해보면 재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민혁이가 좀 컨셉이랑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일단 헤어도 네.
지금 조금 잘랐는데 이게 자켓 찍고 할 때는, 뮤비 찍고 할 때는
맞아요. 좀 아쉽지만.
뮤비 찍을 때 저는 너무 멋있었어요.
멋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그 컨셉이랑 어떻게 하다 보니까 머리 기르고 있었는데 기른 머리하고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서 좋은 뮤직비디오와 자켓을 남기고 머리를 지금 잘랐습니다만, 네, 잘 어울렸던 것
네.
정신이도 머리 붙였잖아요, 머리.
같아요.
머리 저도 붙였었죠.
네.
네. 근데 저는 이번 컨셉 용화 형이 제일 좀 잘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습니다.
저는 정신이 <laughs> 잘 어울리지 않았나.
저요? 아니 뭐 주거니 받거니. 근데 오늘 옷이 일단 너무 이렇게 화려하셔가지고 가끔 이렇게 반사가 돼요, 거울처럼.
저 걸어다니는 미러볼이라고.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 네. 쿠키뉴스 이윤호 기자님, 조이뉴스 24 이미영 기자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CNBLUE 멤버들은 인간관계에서도 실제로 잘못된 것을 끊어낼 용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CNBLUE 활동하면서 가장 큰 용기를 냈던 경험, 용기를 냈던 경험이 있다면 무엇인지 듣고 싶습니다.
용화 씨는 어떠세요?
저는 사실 잘 못 끊는 스타일이에요.
잘
그래서 약간 곡을 쓸 때도 좀 더 뭔가 이런 열망? 그게 있지 않을까? 저는 약간 곡을 쓸 때 제가 못하는 그런 뭐랄까요?
뭔가
좀 제가 과감함.
과감함?
저는 사실 좀 과감하지 못해요. 그런 거에 있어서 뭔가 뭐 음악적으로 이런 건 하겠는데 뭔가 이런 그런 것들은 잘 안 되더라고요. 사람을 상대하는 거.
쉽지 않죠, 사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거를 좀 썼던 것 같아요.
인간관계가
네.
민혁 씨는 좀 어떠세요? 이런 인간관계를.
민혁이는 좀 잘 끊는 스타일 아니에요?
저는 처음부터 딱 끊는 스타일은 아니고 막 그 기회를 약간 주는 스타일? 내 자신에게도 그렇고 뭔가를 끊어내야 될 때 한 3, 3번이라고 하죠. 약간 그 <laughs> 3아웃, 네네, 그런 느낌으로 조금 기회를 좀 주고 끊는 <laughs> 네, 그런
야구 좋아하시니까 3 스트라이크 하면 아웃. 네,
아, 네.
편이에요.
아유.
네, 정신이는 잘 못 끊는.
네.
네, 저도 잘 못 끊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끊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3아웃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네.
쉽게 끊어내는 용기가
네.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 용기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네, 좀,
그래서 싹둑을 들으면서 좀 용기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용기를 좀. 어쨌든 또 이번 용기람 하면은
용기를 언제 내는지, 언제 용기를.
네, 그냥 사실 매 앨범, 매 활동할 때마다 용기가 엄청 필요한 것 같아요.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또 이 전 앨범보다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보여드려야 한다고 저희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매 그 넥스트를 위해서 준비할 때가 가장 용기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넥스트. 네.
민혁 씨도 뭐 어쨌든 이번에 용기 내셔서 유튜브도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용기가 필요하죠.
그럼요. 네. 저도 그것도 용기 엄청 많이 내서 한 겁니다. <laughs>
용기쟁이. 그러면 다음 질문.
네.
네, 셀럽 미디어 허지영 기자님, 코리아 헤럴드 박준희 기자님, 조이뉴스 24 이미영 기자님, K스테이션 TV 모렐 파브리스 기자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어느덧 데뷔 12년 차를 맞았는데 활발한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인지, 어떻게 음악적, 예술적으로 성장한 것 같으신지, 후배 밴드들을 바라보는 느낌이 어떤지 질문 주셨습니다.
확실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는 건 우리 멤버들도 있고 또 저희 씨엔블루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 그리고 대중분들이 가장 큰 힘이 되겠죠. 아무래도 저희 노래를 좋아해 주시고 또 열심히 들어주시고 공연장에서 또 재밌게 같이 불러주시고 하는 그 힘은 저희들에게는 제일 큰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얼마나 또 좋은 노래를 보답할지 고민을 계속 하다 보면 또 다른 좋은 앨범이 나오고 그렇게 또 성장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나이가 흐를수록 뭔가 얻는 그런 소재들이 또 많고 그리고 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통해서 곡 작업을 하면 확실히 좀 음악적으로 예술적으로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배 밴드들에 대해서는 많이 생겼잖아요, 저희가 활동하는 동안.
그렇죠.
근데 정말 배울 점도 많은 것 같고, 그리고 그 친구들에 대한 그 보면서 약간 열정이 이런 게 느껴지면 더 자극을 받고 그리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더더욱 밴드 후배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JTBC 엔터뉴스팀 박상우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씨엔블루가 앞으로 지향하고 싶은 음악적 색깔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뭔가 어떤 음악을 하고 싶다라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나이에 그때 당시에 하고 싶은 음악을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재미있는 것 같고, 앞으로 저희도 어떤 음악을 할지 모르겠다라는 게 재밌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또 나이가 더 들어가면서 어떤 음악을 할지 저도 많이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 부분이니까 들어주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기자님들의 질문을 답변하는 시간을 생각보다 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 관계상 저희가 또 모든 질문을 다뤄드리지 못한다는 점이 좀 아쉽게 하고 기자님들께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씨엔블루 신곡 싹둑 티저 영상 먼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9번째 미니 앨범 WANTED 컴백 토크쇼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기자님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상황이 훨씬 더 좋아져서 공연이 재개되면 꼭 기자님들도 초대해서 저희 라이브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타이틀곡 싹둑 뮤직비디오를 감상하시면서 컴백 토크쇼 마무리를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엔블루였습니다.
CNBLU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